이 5가지만 알아도 내 옷이 왜 평범해 보이는지 스스로 파악을 할 수도 있고 해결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옷을 정말 잘 입고 싶으신 분들은 이 5가지 해결책들을 꼭 한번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호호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소식은요, 옷에 조금이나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마 대부분 옷을 잘 입기를 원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옷을 잘 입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이 컬러 매치, 실루엣, 센스, 코디적인 부분 등 어떤 면이 부족한지 판단하는 게 중요합니다. 즉, 나에게 부족한 점이 정확히 무엇인지 판단을 한 뒤에 그것에 맞는 해결책을 활용해야 옷을 잘 입을 수 있다는 뜻인데요. 그래서 오늘은요, 내 옷이 왜 평범해 보이는지에 대한 이유와 그 해결책도 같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키포인트는 바로 한 끗이라고 말해드리고 싶어요. 이 한 끗은 앞서 언급했던 톤이 될 수도 있고 실루엣이 될 수도 있고 코디법이 될 수도 있어요. 즉, 이 한 끗 차이로 인해서 옷이 잘 입어 보일 수도 있고 옷이 못 입어 보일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 한 끗에 대해서 정말 이해하기 쉽고 따라 하실 수 있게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 끗의 중요성 한번 봐볼까요? 먼저 첫 번째 한 끗은요, 톤입니다. 제가 저번에 실패하지 않는 컬러 조합이라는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톤만 잘 맞춰도 옷은 기본적으로 잘 입어 보일 수 있다고 말씀을 해드렸는데요. 그 말이 어떤 뜻인지 좀 이해되기 쉽게 영상으로 예시를 한두 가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톤을 완벽하게 못 맞췄을 때는 약간 언밸런스한 느낌이 날 수 있어요. 하지만 tone on tone을 활용하거나 무채색에 컬러감을 더해주거나 하는 등 여러가지 방법으로 톤을 잘 맞췄을 때는 톤의 밸런스가 잘 맞는 느낌이 듭니다. 이렇게 옷을 입을 때는 톤을 맞추는 게 1순위라고 생각할 정도로 톤을 맞추는 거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니, 아직도 톤 맞추는 법이 어려우셨던 분들은 제가 저번에 업로드했던 실패하지 않은 컬러 조합이라는 영상을 꼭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한 끗은요, 디자인적인 요소를 활용하라는 뜻이에요. 이 뜻을 조금 더 쉽게 풀어드리자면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상의랑 하의를 이렇게 비교적 깨끗한 디자인의 옷들로 코디를 했을 때는 톤과 실루엣을 엄청 잘 맞추지 않은 이상 자칫하면 평범해 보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상의나 하의에 디자인적인 요소가 가미된 제품들을 입으면 그나마 쉽게 조금 센스 있는 코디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디자인적인 요소가 가미됐다라는 말은 패턴이 있다든지 텍스처가 독특하다든지 옷에 위트적인 요소가 있다든지 굉장히 좀 여러가지 요소가 있을 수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동일한 흰 티셔츠를 가지고 네이비 컬러의 chino 팬츠를 입었을 때와 체크 패턴이 있는 팬츠를 입었을 때를 비교해보자면 바지 하나만 바꾼 것임에도 불구하고 체크 패턴의 팬츠를 입었을 때의 코디가 훨씬 더 센스 있는 코디 같아 보이죠. 이렇게 디자인적인 요소가 가미된 제품들을 입으면 비교적 깨끗한 디자인의 제품들로 코디를 했을 때보다는 조금 더 쉽고 센스 있는 코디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자기가 비교적 깨끗한 디자인의 옷들을 주로 구매하셨다면 한 번쯤은 디자인적인 요소가 가미된 제품들을 구매를 하셔서 코디의 다양성을 보여주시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 한 끗은요, 액세서리를 활용하라입니다. 액세서리라는 거는 룩의 무드를 더욱더 디테일하게 잡아줄 수 있는 수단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말을 좀 쉽게 풀어드리자면 구독자 여러분들도 옷을 이렇게 갖춰 입었을 때 어떤 날은 조금 더 드레시해 보였으면 좋겠고, 어떤 날은 조금 더 내 자신이 무게감 있는 사람처럼 보였으면 좋겠고 등등 옷을 통해서 본인이 원하는 무드를 좀 확실하게 보여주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액세서리를 활용하면 자기가 원하는 무드를 확실히 보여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저는 옷이라는 건 사람들과 말 한마디를 나누지 않아도 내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표현할 수 있는 수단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자기의 아이덴티티를 확실하게 보여주기 위해서는 옷을 입을 때 디테일하게 전체적인 것들을 고려해서 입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예를 들어 드리자면 조금 더 무게감을 주고 싶다 하시면 조금 톤 다운된 안경을 사용할 수도 있고, 조금 더 dressy한 느낌을 내고 싶다 하시면은 뭐 선글라스나 스카프를 활용할 수도 있겠죠. 이렇듯 액세서리라는 건 자기가 보여주고자 하는 무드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잡아줄 수 있는 수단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액세서리를 아직까지 활용하지 않으셨던 분들은 꼭 한번 활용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번째 한 끗은요, 바로 핏입니다. 톤과 더불어서 옷 입을 때 가장 중요한 요소가 바로 핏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만큼 핏에 따라서 옷의 분위기는 굉장히 달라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디자인의 루즈한 자켓을 입었을 때 슬림 스트레이트 팬츠를 입었을 때와 와이드 팬츠를 입었을 때의 차이를 보세요. 둘 다 어느 정도 핏은 맞췄지만 지금 입고 있는 자켓만 가지고 판단할 경우에는 와이드 팬츠를 입었을 때 더욱더 룩이 살아나는 느낌이 들죠. 여기서 핵심은요, 루즈한 자켓을 입었을 때 루즈한 팬츠가 어울리다라는 뜻이 아니라 옷의 디자인에 따라서 어떤 거는 루즈한 느낌이 어울리고 어떤 건 조금 더 슬림한 느낌이 어울리는 등 다양한 경우의 수가 있다는 뜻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디자인에 따라서 전체적인 실루엣을 잘 맞춰야 된다는 뜻입니다. 핏에 따라서 달라지는 여러가지 경우의 수는 제가 예전에 핏 맞추는 법이라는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렸지만 핏에 대해서는 굉장히 설명할 내용이 많기 때문에 다음에 또 한번 제가 자세히 한 번 더 업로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한 끗은요, 구두에 신경을 써라입니다. 제가 구두의 중요성을 항상 언급을 해드리는데요. 남자의 첫인상은 구두에서 결정난다라는 말이 있듯이 구두는 정말 중요한 요소고요. 상하의를 비교적 저렴한 아이템들로 구성을 해도 좋은 구두를 신으면은 전체적인 룩의 그레이드가 높아져 보이는 그런 효과도 있듯이 좋은 구두를 신는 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드리자면 이렇게 인조 가죽에 조금의 합리적인 구두를 신었을 때와 polished leather의 굿이어 웰트 제법이 사용된 구두를 신었을 때의 차이가 있습니다. 제가 방금 보여드린 예시는 사실상 로퍼와 더비 슈즈라는 디자인적인 차이가 있기 때문에 달라 보일 수가 있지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핵심은요, 퀄리티 좋은 구두를 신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좋은 구두라고 말할 수 있는 조건은 여러 가지 조건이 있겠지만 최소 굿이어 웰트 제법이 사용된 구두여야 좋은 구두의 기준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마 제가 이렇게 계속 말씀을 해드려도 영상으로는 어떤 느낌인지 확 와닿지는 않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좋은 구두를 신으셨던 분들은 제가 한 말이 어떤 말인지 확실히 와닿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구독자 여러분들도 나중에 좋은 구두를 신을 기회가 있으시다면 꼭 신어보시고 제가 했던 말이 무슨 말인지 몸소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리를 해드리자면 이 5가지만 알아도 내 옷이 왜 평범해 보이는지 스스로 파악을 할 수도 있고 해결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옷을 정말 잘 입고 싶으신 분들은 이 5가지 해결책들을 꼭 한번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도 여기까지 마치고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댓글 꼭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